이번 비교 제품은 갤럭시 버즈 프로 삼 세대와 갤럭시 버즈 팬 에디션입니다. 출시일 비교입니다. 갤럭시 버즈 프로 삼 세대 제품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, 팬 에디션 제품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출시되었습니다. 가격 비교입니다. 갤럭시 버즈 프로 삼 세대 출고가 삼십일만 구천 원, 버즈 팬 에디션 십오만 구천 원입니다. 스펙 비교입니다. 갤럭시 프로 삼 세대 이 웨이 스피커, 블루투스 오 점 사 버전, 이어버드 무게 오 점 사 그램, 최대 여섯 시간 사용, IP57 방수 등급, 출시 색상 실버, 화이트입니다. 갤럭시 버즈 팬 에디션, one-way 스피커, 블루투스 오 점 사 버전, 이어버드 무게 오 점 영 그램, 최대 여섯 시간 사용, IP54 방수 등급, 출시 색상 블랙, 그레이입니다. 비교 요약입니다. 프로의 경우 two-way 스피커가 탑재되어 훨씬 더 풍부하고 선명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고개를 돌릴 때 소리의 방향이 고정되는 헤드 트래킹 기능과 사용자 귀에 맞게 소리를 최적화하는 적응형 이큐를 지원하지만 팬 에디션 모델은 이 기능들이 제외되었습니다. 버즈 삼 프로는 케이스 무선 충전을 지원하지만 버즈 삼 팬 에디션은 유선으로만 충전해야 합니다. 구매 정보입니다. 갤럭시 버즈 삼 세대 구매 링크와 할인 혜택 비교 정보는 유튜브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